아, 어. 하얀 통 말한 거예요, 센트룸, 센트룸.
아, 좀 꽤 좋다.
쫑게이, 창아, 일 번.
음. 음, 딱 좋네.
맞지? 응.
아, 근데 일 번이면 요 위에가 나은 것 같아. 좀 잡아주는 게. 지금 일 번은 미들 범다, 이거.
아, 위에. 응, 응, 응.
지금 좀 자리 못 잡고 있다, 지금.
일 번이가?
어, 지금 자리 못 잡고. 일 번에 스토퍼 보면 우섭이랑 자리 바꿔야 된다, 지금.
아, 우리 그때 같이 일하는 사람.
야, 야, 일 번이 니, 일 번이, 일 번이 니 미들이지, 지금. 어? 우섭이랑 자리 바꿔, 우섭이 니 일 번이 자리 바꿔라. 우섭이, 일 번이 자리 바꿔라. 일 번이 스토퍼, 스토퍼.
와, 강조 왜 아픈데? 밑에, 밑에, 밑에 또 보세요. 이것만, 이것만 이렇게. 주위 사람들 가족들 보면 사람 못
<laughs> 아, 우리 저런 것만 존나 그래도 맞지?
어, 나이스. <clears throat> 나이스! 아, 일 번이 나이스, 일 번이 나이스.
좋아, 좋아. 야, 오늘 성우이 몸 좀 올라오는갑네. 오늘 좀 자네.
천천히, 성훈아, 천천히.
아, nice!
아!
Nice, nice, nice! 정수 nice 패스! 어? 정수 잘하네. 정수랑 우섭이랑 좋네.
아, nice!
Nice! 정수.